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오스트리아 프리미엄 카시트 브랜드죠. 스완두의 주니어 카시트, 찰리 주니어 카시트가 뉴 찰리로 새롭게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매력적이고 정말 장점 한가득한 카시트인데요. 과연 어떤 매력의 카시트인지 오늘 저 진석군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베이비 하우스. 우리나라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지만 혹시 모르실 분들이 계시니까 오스트리아 브랜드고요. 브랜드 이름도 스완. 디자인 자체도 사실 다른 카시트 브랜드들과 비교해보면 우아하고 유려한 라인의 카시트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당연히 디자인 못지않게 디테일, 기능적으로도 너무나 좋은 카시트인데, 제가 이 오스트리아 브랜드인 스완두 카시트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오장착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오장착을 원천 차단해버리는 그런 제품 속의 디테일이 많이 숨어있는 제품입니다. 좋은 카시트를 구매하기 위해서 정말 공부 열심히 하시고 비교하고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공부한 것에 비하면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단언컨대 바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스완두가 그런 부분에서 오사용률을 낮출 수 있는 디테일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저희 기존의 스완두 영상들을 보면 다른 제품들 대비해서 조작이나 설치나 이런 부분에서 좀 질문이 굉장히 적거나 없습니다. 그런 부분이 또 굉장히 칭찬할 만한 부분인데요. 자, 그럼 가장 먼저 그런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바로 아이들의 눈 높이를 맞춰주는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니어 카시트들은 아이들 얼굴이 그냥 이 헤드레스트에 그냥 들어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부모님들이 그냥 그 높이로 세팅을 해놓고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기느냐? 옆에 있는 알팔파 베이지로 한번 예를 들어보면, 저희가 사실 이 애기 인형은 그러니까 아기띠 해보는 이, 삼 개월 사이즈 애기인데 이해를 돕기 위한 거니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의 높이가 그냥 어? 헤드레스트에 들어왔네 라고만 생각하고 이제 벨트를 하게 될 텐데, 아이의 높이가 이렇게 그냥 머리 안에만 들어갔다 라고 할 경우에는 목 부분을 쓸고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고 시에 어깨 벨트 부분이 아이의 몸통을 딱 제대로 잡아주어야 하는데 위쪽으로 있게 되면은 당연히 밑으로 빠져나가거나 혹은 충격을 제대로 분산시켜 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 레벨에 맞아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레벨의 연장선으로 삼 점식 안전벨트를 지나가게 하는 그 부분에서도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제품 보시면 이제 안전벨트를 요렇게 요렇게 체결을 해주게 될 텐데요. 자, 그런데 보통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이 armrest가 아니고 벨트가 지나가는 가이드 부분입니다. 스완두 뉴찰리에는 이렇게 armrest가 별도로 있게 되는데 잘 사용법을 숙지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간혹 가다가 이 벨트를 이렇게 armrest 위쪽으로 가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안전벨트가 올바른 곳으로 지나가지 못해서 좀 사고 시에 혹이나 이런 변수를 늘릴 수가 있는데 스완두 뉴찰리 같은 경우는 밑에 부분에는 아예 프레임이 없습니다. 오사용을 할 수가 없도록 원천 차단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한 이번에 추가된 armrest 부분을 한번 짚어볼 텐데요. 사실 웬만한 주니어 카시트들에 있는 그 프레임은 손, 목 정도가 닿는 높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팔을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높이는 아닙니다. 근데 다른 브랜드보다 좀 더 높은 부분에 armrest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이가 더더욱 팔을 편안하게 두고 있을 수도 있겠죠. 팔을 편안하게 있는, 둔다는 얘기는 팔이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게 해준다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armrest 같은 경우는 잡아서 이렇게 두 단계로 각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아이가 만약에 불편해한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들어서 빼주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이 프레임이 이피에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용하는 액세서리들도 안전한 소재로 되어 있다는 점. 설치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러스라고 이렇게 표시 보이시죠? 이렇게 이 면이 서로서로 맞닿게 보여주시고, 여기 안쪽을 보면 프레임이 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부분에 이렇게 넣어서 껴주시면 쉽게 껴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non-slip 재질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 왜 중요하냐? 많은 아이들이 장기간 이제 차에 탑승해 있게 되면 엉덩이가 이렇게 점점 빠져나가게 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사무실에서 좀 오래 앉아 있으면 이제 좀 지루하고 약간 뭔가 졸리고 하면서 점점 이렇게 흘러내려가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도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혹시 그 순간에 어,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아이가 밑으로 빠져나가게 되고, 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안전벨트의 위치와 아이의 위치가 달라짐으로써 충격을 효과적으로 받아줄 수 없고 정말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가 있는데, 아이가 이렇게 아, 엉덩이를 앞으로 흘러내릴 수 없도록 이런 부분을 원천 차단한 모습, 정말 너무너무 칭찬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스완두 뉴찰리 같은 경우에는 내장재 역시 굉장히 좋은 소재를 사용한 카시트인데요. 자, 원단을 들추어 보면 여기 내부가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 헤드레스트가 메모리 폼으로 덮여져 있고요. 사고 시에 아이의 머리를 효과적으로 이제 충격으로부터 지켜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또 하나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 카시트들은 이제 이피에스나 이피피라고 하는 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것들이 대부분 이제 충격을 부서지면서 이제 받아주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또 어떤 케이스가 생기냐, 사실 주니어 카시트는 세 살에서 다섯 살 정도까지는 부모님이 태워주시지만 아이가 직접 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아이들이 무언가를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특히 헤드레스트 부분 잡고 올라가는 아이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카시트 원단을 세탁하시고 천 끼우다가 이제 못 끼우신다라는 분들이 종종 오시는데, 그런 분들의 주니어 카시트를 보면 헤드레스트 부분에 있는 이피에스가 좀 부서져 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상황 때문입니다. 근데 스완두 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이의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염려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죠. 저희가 이피에스와 이피피의 기본적인 미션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 대신 다친다라는 표현을 좀 해주시면 이해가 쉬울 텐데요. 그런데 이미 다친 카시트가 아이 대신 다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불가능하겠죠. 이런 부분이 스완두 브랜드의 신념을 잘 알 수가 있는 것 같고, 이 밖에 프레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 부분에 이피피가 들어갑니다만 이피에스보다 이피피가 더 좋은 부분이 바로 복원력입니다. 밖에 프레임 역시도 잡아당기게 되면 굉장히 프레임이 기초적으로 탄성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아이들이 막 이렇게 잡아 뜯고 하더라도 부서짐의 염려가 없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헤드레스트의 비밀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아이의 볼 쪽이 이렇게 움푹하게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대부분 주니어 카시트들이 헤드레스트 부분이 그냥 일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직선. 그럼 평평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아이의 얼굴이 굴러서 옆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볼 부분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굴러가려고 하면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얼굴을 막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개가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또 이 부분도 원천 차단한 그런 디자인적인 디테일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타이밍에 사고가 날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인데 아이가 올바르지 못한 자세로 있는 상태에서 사고가 나게 되면 정말 위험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을 non-slip 패드든 아이 레벨이든 이런 안전벨트 부분이든 모든 부분이 연장선으로 디테일적으로 정말 원천 차단했다라는 부분이 정말 이 스완두 찰리에서 너무나 칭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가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뉴 찰리로 넘어오면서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있죠. 바로 어, 메디컬 태그 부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큰 사고여서 부모님이 의식이 없을 때 구조대원 분들께서 이 메디컬 태그를 보고 아이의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작성해 놓는 태그입니다. 어, 이 스완두 카시트 브랜드가 얼마나 아이에 대한 안전을 잘 생각하고 있는지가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세이지 그레이 그리고 베이지 컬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두 가지 컬러가 추가가 되면서 컬러 라인업이 여섯 가지로 이번에 뉴 찰리로 오면서 늘어나게 됐고요. 그리고 기존 제품에서 메인 프레임 부분이 블랙 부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스완두 브랜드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사이드 임팩트 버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역시 이피피로 되어 있습니다. 유선형으로 둥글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 사이드 임팩트 버디가 뭔가 이 제품의 디자인은 해치지 않으면서도 정말 안전에 대한 부분을 꼼꼼히 신경 쓰고 있는데요. 특히 측면 충돌 시에 그 충격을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감소시켜 준다고 합니다. 이 사이드 임팩트 버디 같은 경우는 양쪽 측면 중에 한쪽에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가운데 좌석에 설치할 때는 사용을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옆에 부분에 보면 사이드 임팩트 버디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양 보이시죠? 이렇게 세로로 꽂아서 돌려주시기만 하면 설치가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거해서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이가 앉은 의자 기준으로 창가 쪽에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완두 뉴 찰리는 이제 주니어답게 굉장히 확장도 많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공식홈에서는 칠십 센티미터라고 나왔는데 저희가 재보니까 약간 칠십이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높아요. 예, 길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사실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사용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열 살, 열두 살이 넘어가면 하반신이 상반신보다 이제 훨씬 길어지기 때문에 백오십 센티미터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측면 사이즈 역시도 이제 사십 센티미터 넘게 사이즈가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자체적으로도 그리고 탄성이 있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아이가 탔을 때도 불편하지 않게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잡아당겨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고, 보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에 맞게 측면 프레임이 넓어지게 되어 있죠. 그리고 좀 디테일적으로도 좀 굉장히 제가 좀 놀란 부분인데, 본 프레임이 어, 따로 되어 있는데 여기 부분에 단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재밌게 표현하면 그냥 이 메인 프레임에 지금 헤드레스트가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통 그런 프레임의 제품이 여기 단차가 있는데 여기 이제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또 어느 부분에서 좋냐면, 여기 헤드레스트를 올리게 되면, 지금은 저희가 테스트 의자다 보니까 이게 이제 평평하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 이제 뒷좌석 이제 의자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좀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카시트가 밀려나겠죠. 그런 부분도 디테일적으로 각도의 손해 없이 프레임도 이렇게 휘지 않도록 디테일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완두 뉴찰리는 프레임 자체가 통기성적으로도 굉장히 공기순환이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스완두 카시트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죠. 구두 주걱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스완두 카시트 리뷰할 때마다 이거를 칭찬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시트 벗기고 이제 씌우는 방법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제 항상 준비물로 볼펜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볼펜. 원단을 벗겨내는 건 다 쉬워요. 근데 씌울 때가 문제입니다. 요렇게 패브릭이 빠진 부분들, 프레임에서 패브릭이 빠진 부분들을 이제 다시 넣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사실 손으로 넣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볼펜으로 이렇게 꾸역꾸역 넣는데 요렇게 짜잔. 진짜 편하거든요. 아, 이거 진짜 획기적입니다. 이거 정말 획기적이에요. 다른 브랜드에서 좀 본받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아기 부모님들한테 하는 뭐 그런 어워즈가 있다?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정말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주니어 카시트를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직접 카시트 세탁을 해보셨을 텐데 더더욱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스완두 뉴찰리 런칭과 함께 스완두 브랜드 발판이 런칭을 했는데요. 사실 이 발판 역시도 저희가 리뷰를 따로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적으로 좋은 제품이 나왔는데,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찰리 리뷰 영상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짚어보자면 이 프레임 부분이 높낮이를 조절할 때 발판 각도가 자연스럽게 그 높이에 맞게 조절이 되도록 되어 있고, 발판 부분의 소재가 이피피로 들어가 있고 다른 프레임 부분도 특수 소재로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차량 스크래치 부분이나 다른 부분에서도 정말 디테일적으로 좋은 발판인데요. 스완두 정품이기 때문에 같은 브랜드의 정품 액세서리와 사용해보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완두 브랜드가 특히 이런 액세서리류, 아까 말씀드렸던 armrest 혹은 발판, 캐노피 이런 부분에서도 사고 시에도 아이에게 이 차 피해가 없도록 안전검사를 자체적으로 시행할 뿐만 아니라 소재 역시도 이 차 사고가 유발되지 않도록 아이에게 피해가 없도록 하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발판 부분은 저희가 정말 따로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스트리아 카시트 브랜드의 스완두 뉴 찰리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 스완두 브랜드가 얼마나 안전에 진심인지, 그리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강조하는 카시트이지 않나 생각해 보고요. 안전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매를 망설일 필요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좋은 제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